푸틴의 영향력이 우리 눈앞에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굴욕은 완벽합니다. 소련 동맹국들이 러시아를 떠나 나토에 가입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남캅카스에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미국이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사이의 평화협정을 중재한 후 순식간에 삼십 년간 러시아가 쥐고 있던 영향력을 빼앗아갔습니다. 이제 아제르바이잔은 자국 군대를 전면적으로 나토 기준에 맞추어 개편하고 있으며 동맹 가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스크바에게 지정학적 재앙입니다. 아제르바이잔은 제재 러시아산 석유도 받지 않겠다고 거부합니다. 그리고 러시아의 침략에 대응하여 세르비아 같은 나라들조차도 우크라이나에 탄약을 공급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푸틴의 군사적 실패는 러시아의 정치적 고립으로 이어졌습니다. 러시아가 떼를 쓸 때마다 동맹국들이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는 푸틴이 이 지역의 지배자가 아니라 나토가 가진 최고의 영업사원임을 증명합니다. 올해 팔월 미국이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평화협정을 중재하며 시작됐습니다. 한번 보시죠. 정말 그렇습니다. 그들이 서명할 것입니다.
영어로 된 사본 세부에 서명할 것입니다. 미국 대통령이 아제르바이잔 공화국 대통령과 아르메니아 공화국 총리의 증인으로 서명합니다. 평화, 안정, 번영으로 가는 길을 확고히 하며 문서 서명식 중엔 내빈께서는 자리에 앉아주세요.
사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일이 일어났다는 것 자체와 이 일이 얼마나 큰 의미를 가졌는지 간과했습니다. 하지만 솔직히 말해서 지난 몇 달 동안 세상은 정말 혼란스러웠으니 그렇게 된 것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는 이로 인해 지역 영향력이 크게 약화됐습니다. 삼십 년 넘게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은 소련 해체 후 최악의 분쟁 중 하나에 휘말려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은 아제르바이잔 영토지만 대부분 아르메니아계가 거주합니다. 소련 붕괴 후 이 지역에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아르메니아가 카라바흐와 주변 지역을 점령해 수십만 아제리인이 강제 이주당했습니다. 하지만 그 후 수십 년 동안 이 얼어붙은 분쟁이 이 지역을 규정했습니다. 누가 이 모든 상황을 통제했는지 아시겠죠? 맞아요. 바로 러시아였습니다. 모스크바는 양측의 무기를 지원하고 평화 협상을 중재하며 필수 권력 중개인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아르메니아는 보호를 위해 러시아에 의존했고 아제르바이잔도 러시아가 이 지역의 강국이라 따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모스크바는 얼어붙은 분쟁 덕분에 영구적인 영향력을 얻어 매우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터키의 지원을 받은 아제르바이잔이 대부분의 영토를 되찾으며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러시아는 평화유지군을 파견했지만 약속했던 대로 아르메니아를 실제로 방어하는 것은 거부했습니다.
이 순간 아르메니아는 러시아의 안보 보장이 사실상 신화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일 이후 아르메니아는 충격을 받았고 삼 년 뒤인 이천이십삼 년에 결국 모든 것이 무너졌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면 올해의 평화협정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연초에 아제르바이잔은 아르메니아와 나고르노 카라바흐를 연결하는 유일한 도로를 봉쇄했습니다. 이 도로는 그 지역 십이만 아르메니아인들의 생명줄이었습니다. 음식, 약, 연료 등 모두 이 도로로 들어왔습니다. 봉쇄가 시작되자 아르메니아는 자신들을 지켜주겠다고 약속한 유일한 나라 러시아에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이천이십삼 년 러시아는 바빴기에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성명조차 내지 않았고 어떤 압박 캠페인도 없었으며 군사적 보호도 없었습니다. 인도주의적 공수 지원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아르메니아인들에게 이는 큰 배신이었지만 모든 것이 끝난 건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아제르바이잔은 나고르노 카라바흐 지역에 하루 만에 번개 작전을 감행해 남아있던 아르메니아군을 완전히 진압했습니다. 삼십 년간 아르메니아의 통제는 하루 만에 끝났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지역의 보증인, 보호자, 자칭 주인이라고 하는 러시아는 그저 지켜보기만 했습니다. 러시아는 개입, 억제, 결과 모두 없었습니다. 실제로 이 지역의 러시아 평화유지군은 카라바흐가 무너질 때 옆에 서 있기만 했습니다. 예상하셨겠지만 이 일로 아르메니아와 러시아 관계는 끝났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정치적 실망이 아니라 존재 자체에 대한 배신이었습니다. 아르메니아는 이후 씨에스티오에서의 참여를 중단했는데 씨에스티오는 러시아판 나토와 같은 조직입니다. 아르메니아 관리들은 러시아가 신뢰할 동맹이 아니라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아르메니아 정부는 안보를 위해 미국과 유럽연합으로 방향을 전환하며 서방과 군사 협력도 확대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팔월 평화협정을 가능하게 했습니다. 그래서 미국이 개입해서 아르메니아와 아제르바이잔 두 나라 사이에 평화협정을 중재한 것입니다. 그것은 단순한 외교가 아니라 마치 지정학적 지진과도 같았습니다. 워싱턴이 모스크바가 삼십 년간 미뤄온 분쟁을 해결하면 이는 러시아가 이 지역 통제권을 공식적으로 상실했다는 의미이기 때문입니다. 그 나라의 행동을 보면 알 수 있듯 아르메니아는 서방으로 방향을 틀고 있습니다. 아제르바이잔은 나토 국가들과 협력 중이며 남캅카스가 미국, European Union, 터키 안보 권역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푸틴의 삼 일짜리 특별 군사작전 덕분에 가능해졌습니다. 러시아는 여전히 현실을 인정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러시아는 미국이 아니라 실제로 두 나라 사이의 평화를 가능하게 한 것은 러시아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제 생각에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 관계 정리에 도움을 준 건 러시아인 것 같습니다. 러시아는 남캅카스 전체의 안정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요인입니다. 에, 관계 발전의 역사를 살펴보면 아, 러시아의 후원 아래에서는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 사이에 사실상 갈등이 없었습니다. 그리고 발생한 모든 갈등은 러시아의 도움으로 신속하게 해결되었습니다. 불행하게도 일부 서방 국가들이 아르메니아 아제르바이잔 관계의 해결에 개입하려는 시도가 있었습니다. 이것은 러시아를 남캅카스에서 몰아내려는 시도일 뿐이며 그들은 아무런 이익도 얻지 못합니다. 이익은 정반대입니다. 그들은 긴장감과 복잡성 그리고 불확실성만 더할 뿐입니다.
상황은 더 안정적으로 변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 두 나라의 평화 협정 체결 때 러시아 대표가 그 테이블에 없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눈이 멀어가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네요. 하지만 변명을 하자면 아제르바이잔에서 나오는 뉴스를 보면 러시아가 이 지역에 아무런 영향력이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아제르바이잔이 러시아산 제재 석유를 더 이상 취급하지 않겠다고 발표했습니다. 하보 서산 트메이비사 섬 이덴서 서민. 아제르바이잔은 루코일이 바쿠 항구를 사용하는 것을 금지했습니다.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나쁜데 아제르바이잔 군대도 러시아 표준에서 나토 표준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의 신호이므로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나토 표준 전환이 무엇인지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군사 전문가는 아니지만 간단히 말해 아제르바이잔은 나토 군대 및 동맹국과 협력을 위해 군대를 개혁한다는 의미입니다. 이는 같은 용어와 비슷하거나 동일한 장비, 유사한 탄약, 나토의 공통 절차를 쓴다는 뜻입니다. 또한 아제르바이잔 군대가 일부 나토 훈련과 나토 연습에 참여하게 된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이로써 아제르바이잔은 더 많은 선택지를 갖게 됩니다. 만약 그들이 나토에 가입하고 싶다면 이러한 모든 변화를 거친 후에는 신청하고 그 길을 가는 것이 더 쉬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그뿐만 아니라 제 생각에 아제르바이잔은 우크라이나에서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본 후로 러시아 무기를 더 이상 사고 싶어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은 군대를 나토 기준에 맞춰 표준화하고 있기 때문에 점점 더 많은 서방 무기를 구매할 수 있는 선택권이 생겼습니다. 어느 쪽이든 이는 러시아의 좋은 소식이 아닙니다. 단순한 발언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이를 현실로 만들기 위한 조치가 이미 진행 중인 것 같습니다. 이번 주 초에 아제르바이잔 대표들이 나토 사무차장과 만났습니다. 이 회의에서 협력 의제와 지역 안보를 논의했습니다. 나토 회원국 대부분이 대표를 파견해 분명 큰 일이었습니다. 아제르바이잔 군 장교들이 나토 시설에서 나토 과정을 듣는 것도 보고 있습니다. 이 과정들은 장교들에게 나토 전략, 지역 안보, 국제 협력에 대해 기본적으로 가르칩니다.
여러분도 궁금하실 텐데 러시아는 이런 일에 어떻게 반응할까요? 공격일까요? 한번 보시죠. 러시아가 키예프 아제르바이잔 대사관을 공격했습니다. 아제르바이잔 대통령은 젤렌스키에게 러시아군이 대사관을 예전에도 표적으로 삼았다고 전했습니다. 아제르바이잔은 공격을 규탄했고 러시아는 실수였다고 밝혔습니다. 러시아가 아제르바이잔 대사관을 공격한 시기를 보면 일정한 패턴이 있는 듯합니다. 또한 이 패턴이 전부 실수라고 단정할 수 없습니다. 러시아가 이 대사관을 마지막으로 공격한 것은 팔월로 당시 아제르바이잔과 아르메니아가 평화협정을 체결했습니다. 또한 러시아는 아제르바이잔 대통령의 발언에 만족하지 않았습니다. 한번 들어보시죠.
우크라이나는 군사적 해결에 시간을 낭비하지 말아야 합니다. 러시아가 군사력과 자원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아, 우크라이나는 전쟁이 길어질수록 어려워지므로 외교에 집중해야 합니다. 저는 카라바흐 경험을 바탕으로 조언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모든 외교적 수단을 썼지만 효과 없자 군사적 해결책으로 전환했습니다.
제 생각에는 러시아가 아제르바이잔이 무언가를 할 때마다 그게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항상 아제르바이잔을 공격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블라디미르 푸틴이 깨닫지 못하는 것은 그가 자신을 강인한 인물로 보이려고 할 때마다 이런 메시지를 보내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것은 다른 나라들이 서방으로 가는 것을 막는 대신 오히려 더 많은 국가들을 나토와 서방 동맹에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은 우크라이나가 서방 국가로 변하는 것을 막기 위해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우크라이나는 아직 나토 가입을 원하나요? 우크라이나가 나토에 가입하지 못한 건 우크라이나의 의지가 아니라 미국, 독일 등 일부 국가들이 가입 신청을 거부해서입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푸틴의 침공 이후에 핀란드와 스웨덴이 나토에 가입해서 나토의 국경이 러시아 바로 앞까지 확장되었습니다. 푸틴이 나토를 막는 게 아니라 오히려 나토 확장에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러시아의 등을 돌리는 건 아제르바이잔만이 아닙니다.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로 다소 친러 성향을 보여왔던 세르비아 대통령조차도 이제 입장을 바꾸고 있습니다. 그는 이달 초 세르비아가 유럽에 탄약을 공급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유럽이 이를 우크라이나에 보내는 것도 자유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중요한 이유는 세르비아가 탄약을 많이 생산하는 나라라는 점 때문입니다. 세르비아는 러시아에 우크라이나에 탄약을 주지 않겠다고 약속한 듯합니다. 이제 상황이 달라졌고 러시아는 매우 불만입니다. 러시아의 반응을 전합니다.
우리는 여러 차례 최고위급에서도
우리는 세르비아 지도부, 특히 최고위급에서 세르비아의 탄약 수출이 엄격하게 통제되고 있다는 말을 여러 차례 들었습니다.
키이우는 그렇게 할 수 없었습니다.
이 제품은 우크라이나에 전달되지 않을 것이며 따라서 키예프가 우리 군인들에게 사용할 수 없습니다. 아, 저는 그 가능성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그 주제 자체에 대해서도 논의하는 것을 거부합니다. 그 점입니다. 러시아 군인들, 이 단어의 모든 의미에서 역사적으로 자신의 마음을 바쳤던 사람들입니다.
자신의 마음을 내어주고.
말 그대로 모든 의미에서 자신의 삶까지 내어줍니다.
목숨을 바치거나 세르비아 형제들에게 사랑과 충성을 고백하는 것. 세르비아의 무기, 탄약, 포탄에 의해 패배하거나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어떤 지옥 같은 우연이나 터무니없는 우연에 의해 일어나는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들의 옷까지요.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점입니다.
하지만 어떤 식으로든 의도와 사려 깊음이 담긴 요소들과 함께 저는 그것에 대해 생각조차 하기를 거부해요.
의도와 사려 깊음. 저는 생각조차 하기를 거부해요.
저는 이 추세가 분명하며 공로 있는 분들께 인정을 드리고 싶습니다. 푸틴은 확실히 나토가 지금까지 가졌던 최고의 세일즈맨입니다. 그러니까 잠시 시간을 내서 그에게 박수를 보내줄 수 있을까요? 여러분이 이 영상에서 보셨듯이 지정학적 분야에서 중요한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사람들은 이 소식을 못 봅니다. 그것은 전통적인 언론기관들이 중요한 지정학적 사건을 잘 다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글로벌 리캡스를 시작했습니다. 글로벌 리캡스는 중요한 뉴스를 쉽게 정리해서 전달하는 무료 지정학 뉴스레터입니다. 매일 저녁 저희는 모든 중요한 소식을 담은 이메일을 여러분의 inbox로 직접 보내드립니다. 이 이메일은 몇 분 만에 읽을 수 있습니다. 믿어주세요. 저도 매일 밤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가장 좋은 점은 완전히 무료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설명란에 링크를 클릭하거나 화면에 있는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지금 바로 가입하실 수 있습니다. 글로벌 리캡스 닷 컴에 접속해 가입하면 세상에 대해 더 많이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샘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